영이 깃든 검을 베지 못할 것은 없소.
최고의 쇼를 보여줄게요. 고통은 순간이고 아름다움은 영원하죠. 죽겠다.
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이런 곳에서 싸울 생각은 없었는데 말이지. 자세를 잡더라. 겨우 그것뿐이야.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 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
시작해볼까? 쉽지 않을 거야.
인간,
굴복하지 말도록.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모창 각오해라. 복수도 못했는데.
공포는 지배를 낳지.
내게 맡기시오. 고통 없이 보내주시오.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연기가 좋지 않군. 어딜 보고 있소이까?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조심하시오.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
나는 자비를 모른다. 봉인을 풀 가치도 없고.
꼭 싸워야 한다면 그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
알았더니.
고통 없이 보내주시오.
하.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내게 맡기시오. 어딜 보고 있소이까?
지켜봐줘요, 달링. 야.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지긋지긋하군.
좋아, 한번 해보자고.
바로 여기는.
귀때족의 내일을 위해. 너희는 누구냐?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연기가 좋지 않군. 영이 깃든 검도 베지 못할 것은 없어.
최고의 쇼를 보여줄게요.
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고통 없이 보내드리지. 내게 맡기시오. 어딜 보고 있을까? 고통 없이 보내드리지.
사랑을 증명할게요. 하!
보잘것없는 저항. 이쯤에서 끝내자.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
외침이 들리는가?
똑똑히 봐라. 소중한 것을 위해 수라바로 걷겠다.
공포는 지배를 낳지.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
굴복하지 말도록. 희생된 생명의 몫이다.
자세를 잡도록. 시간 낭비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꽤 드디어 해답인가.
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보관 내 손 다음 임무 미래를 만들겠어.
장소는 어디?